콩과 작물 중 가장 먼저 수확하는 작물은 완두콩입니다. 완두콩은 키우기도 쉬우며 추위에 강한 작물입니다. 따라서 남부지방의 경우 월동을 하여 수확을 하는 경우가 있으며 전국적으로 땅이 녹기 시작하면 텃밭에 바로 심는 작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완두콩 수확 시기와 저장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완두콩 수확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을 이겨낸 텃밭의 땅이 녹기 시작하면 바로 파종하는 작물 중 하나가 완두콩입니다. 대부분 텃밭에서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순 사이에 완두콩을 파종을 하여 오월 중순부터 잘 익은 완두콩부터 순차적으로 여러 번 나누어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는 시월에 완두콩을 파종하여 월동 과정을 거쳐 다음 해 오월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완두콩은 파종 후 팔십에서 구십 일 이후나 꽃이 핀 후 이십에서 삼십 일 이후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완두콩은 한꺼번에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익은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수확해주면 됩니다. 완두콩은 꼬투리가 약간 하얗게 되면서 표면이 그물 무늬가 보이기 시작하고 우둘투둘해지면 수확을 해주면 됩니다. 완두콩을 껍질채 먹고 싶다면 껍질이 너무 커지기 전에 수확하고 완두콩을 수확하려면 껍질의 색이 변하기 전에 수확하면 됩니다. 다음 해 사용할 종자를 얻기 위해서는 꼬투리가 완전히 노랗게 익고 잎이 누렇게 마를 때 수확을 해줍니다. 이때 비를 맞게 되면 부패할 수 있기 때문에 장마철과 겹치지 않게 주의를 합니다. 수확한 종자용 완두콩은 꼬투리째 양파망에 넣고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 걸어 보관하거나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마지막으로 완두콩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확한 완두콩은 냉동 보관을 하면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수확한 완두콩은 삶거나 쪄서 냉동 보관하는 방법이 있으며 생완두콩을 냉동 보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삶거나 쪄서 냉동 보관하는 경우 완두콩을 꼬투리째 깨끗이 씻어서 소금 한 숟가락을 넣고 물에 삶거나 채반에 얹어서 찌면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이때 소금을 넣고 삶거나 찌게 되면 완두콩의 비타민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지퍼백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이렇게 삶거나 쪄서 냉동 보관할 경우 샐러드나 음식에 넣을 때 완두콩을 냉동고에서 꺼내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두콩을 주로 밥에 넣어 먹는 경우 껍질만 제거한 생완두콩을 냉동 보관해주면 됩니다. 오히려 씻어서 냉동 보관을 할 경우 물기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아 덩어리져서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씻지 않고 냉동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완두콩을 냉동 보관하게 되면 오랫동안 처음 맛 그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완두콩 수확시기 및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